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드리 테일러의 온도 본부장입니다. <laughs> 잘 지내고 계시죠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었다는 건 시즌이 시작됐다는 거죠. 뭐 시즌이라고 하면 이제 많은 분들이 촬영을 하시는 시기를 말씀을 드리는데, 제주도 촬영에 겨울이 오기 전에 구, 십, 십일월 이렇게 촬영 많이 하시거든요. 그 시즌이 이제 다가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꿀팁들을 잔뜩잔뜩 알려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고요. 가장 많은 질문들 열 개 정도로 추렸는데 아마 안내를 드리다 보면 열 개는 조금 넘을 수도 있을 것 같기는 해요. 그래도 제가 한번 잘 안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불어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을 맞이해서 전반적인 금액대도 좀 오르고 변경된 사항들이 있는데요. 금액대나 여러 가지 부분들은 영상으로는 다 안내를 드릴 수는 없어서 카톡에 오드리테일러 투를 검색하시면 오드리테일러 채널명이 뜰 거예요. 그쪽으로 문의 주시면 궁금하신 부분들은 빠르게 저희가 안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께 가시죠. <laughs> 첫 번째는 셀프 웨딩 드레스와 프리미엄 드레스의 차이점이 뭔지 물어보시는 분들이 진짜 많더라고요. 그 두 가지의 차이점은 기장감 이나 뭐 컬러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셀프 웨딩 드레스는 발끝 정도의 기장감으로 저처럼 키가 좀 작은 사람들한테 조금 더 길 수는 있겠지만 그 활동성이 조금 더 편한 드레스들이고요. 프리미엄 드레스는 컬러감이 있는 유색 드레스들, 그리고 뒤 트레인이 좀 긴 드레스들, 무게감이 조금 있을 수 있는 드레스들은 프리미엄 드레스로 빠집니다. 그래서 현장에 가시면 그거 나눠서 보여달라고 하시면 안내는 해주실 텐데요. 컬러가 조금이라도 들어가져 있는 드레스들은 모두 다 프리미엄 드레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다만 요즘에 아주 최근에 원단이나 기장감 때문에 블랙 드레스인데 셀프 웨딩 드레스로 빠지는 아이들이 몇 벌 있기는 해요. 근데 그거를 저희가 모두 다 확인을 해드릴 수는 없기 때문에 현장에서 안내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드레스 홀딩에 대해서는 정말 끊임없이 문의를 해주시는데요. 드레스 홀딩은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드레스 홀딩은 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하시는 드레스가 있으신 경우에는 캡처를 해오시고요. 캡처 해오신 거를 피팅 때 보여주시면 동일한 드레스가 있으면 그걸 보여드리겠지만 뭐 수선이나 세탁으로 없다면 신상 위주로 비슷한 드레스들 위주로 추천을 해주실 테니 염려하지 마시고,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캡처! 캡처, 캡처 꼭 해오셔야 한다. 그게 가장 중요하다는 말씀입니다. 그거 꼭 기억해 주셔야 돼요. 그리고 미니 드레스가 있나요? 라는 질문을 진짜 많이 해주시는데 요즘 트렌드인 것 같아요. 미니 드레스의 어떤 스타일링 같은 거. 근데 미니 드레스도 현장에 있기는 한데요. 종류가 많진 않아요. 그래서 꼭 원하신다면 현장에서 가능 여부 확인하시고 피팅해 보시고 결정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피팅 때 준비물이 별도로 있는지에 대해서 물어보시는데요. 저희가 촬영 이 주 전쯤에 그 안내문을 보내드리거든요. 촬영 뭐 체크리스트 이런 것들, 그거를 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화면에 띄워드리긴 할 텐데 생각보다 좀 길어요. 그리고 저희가 보내드리는 안내문들 자체가 전반적으로 안내해드릴 내용이 많다 보니까 글씨가 정말 굉장히 깨알 같긴 하거든요.
그렇지만 좀 확대해서라도 꼼꼼하게 확인을 해보시면 촬영 전에 안내사항은 정말 잘 정리가 되어 있으니까 그 안내문 그리고 체크리스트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일반적인 안내문은 예약 당시에도 보내드리는데요. 체크리스트는 촬영 이 주 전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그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구두를 대여해 주시는지에 대해서 문의를 하시더라고요. 구두 당연히 대여가 됩니다. 대여 가능한 사이즈는 제 화면에 띄워드릴게요. 이렇게 여성 구두, 남성 구두 사이즈 한 번씩 체크를 해주시고요. 구두는 한 켤레당 만 천 원씩 비용이 발생되기 때문에 그 부분 염두하시고 현장에서 대여 원하시면 신어보시고 결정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신부님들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칠 센티미터를 많이 신으시는데 통굽은 십이 센티미터까지도 있고요. 사실은 사 센티미터도 있기는 합니다만 대부분은 칠 센티미터 위주로 많이 신으시니까 그거 참고해 주시면 되고, 신랑님들은 키높이 구두인데 동일하게 칠 센티미터긴 하거든요. 그런데 신으면 이제 푹신해서 한 오 센티미터 정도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굽은 남자 굽은 칠 센티미터인데 신으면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된다. 여자 굽은 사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 십이 센티미터 정도의 좀 다양하게 구비가 되어 있다. 단 플랫 슈즈는 없다. 이렇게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블랙 셔츠 있는지, 아, 요즘에 이제 어떤 블랙으로 스타일링을 많이 하다 보니까 블랙 셔츠에 대해서 문의가 진짜 많은데요. 블랙 셔츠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랑님들은 블랙 스타일링을 원하신다면 개별적으로 챙겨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신랑님 수트를 대여하지 않을 경우에 그걸 드레스로 변경이 가능한가요? 라고 물어보시는데 그 고객님 패키지마다 구성이 달라서 모두 다 된다라고 말씀드리기는 살짝 어렵긴 하지만 수트를 안 하시면 웨딩 원피스로는 변경이 가능하니까 그 부분 참고해 주시고요. 변경 관련해가지고는 상담으로 문의 주시면 자세한 내용은 저희가 한 번 더 안내를 드릴게요. 근데 수트에서 막 프리미엄 드레스로 변경을 한다던가 이런 거는 삐 안 된다. 절대 안 돼요. 그거는 그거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이제 헤어 메이크업 쌤들에 대한 지정에 관한 질문이 진짜 많았는데요. 헤어 메이크업 쌤들 지정 당연히 가능하시죠. 그런데 우리 헤어 메이크업 쌤들의 스케줄이 가능한지 체크를 한 후에 지정 가능 여부 안내를 드리고 있고요. 당연히도 시간을 미리 빼야 하는 거기 때문에 지정비가 별도로 발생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정 원하시는 분들은 상담팀에 문의 주시면 저희가 스케줄 가능 여부 확인해드리고 지정비 안내 드리고 진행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원하시는 분이 있다면 늦지 않게 저희 쪽으로 문의를 해주시면 좋고요. 아름다움 계정 있어요. 인스타에 아름다움을 검색하시면은 인스타 계정이 나오는데 거기에 보시면은 쌤들마다 저희가 다 올려놨기 때문에 그쪽으로 한 번 더 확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헬퍼쌤 지정, 지정에 관련해서는 헬퍼쌤도 같이 지정 문의가 많은데요. 당연히 지정 요것도 가능하시고요. 동일하게 시간을 미리 또 빼놔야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지정비는 모두 다 발생이 됩니다. 지정을 하지 않으시면 당일에 담당자님들을 아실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 참고를 해주시면 되고요. 요즘에 진짜 한 몇천 개 받은 것 같아요. 이 질문은 진짜 많이 받은 것 같은데 헬퍼쌤들이 헤어 변형을 해주시는지에 대해서 문의를 진짜 많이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희가 안내드리는 안내문에 보면 기본 해주시는 역할 자체에 헤어 변형이 들어가져 있습니다.
헬퍼쌤들은 무조건 헤어 변형은 해주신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시간이 소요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작가님들께서 시간을 좀 주셔야 하긴 하지만 원하신다면 이동하시면서 최대한 변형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그 부분 참고를 해주시면 되고요. 손으로 가능한 변형들을 진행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바람이 정말 그날 좀 덜 불었다, 괜찮다라고 하시면 풀고 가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순서로 말씀을 드리자면 만약에 정말 풀고 갔다면 반머리, 뭐 포니테일, 번헤어, 다운머리 등등등, 그 요즘에 그 외에 양갈래 되게 많잖아요. 그 손으로 가능한 변형들은 최대한 다 해주실 거니까 그거는 진짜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제가 그건 진짜 많이 말씀드리는데 당연히 해드립니다. 헤어 변형 당연히 해드리기 때문에 그건 걱정하지 마시고, 다만 횟수가 정해져 있진 않지만 되게 많이 해드리고 싶어도 시간상 그게 안 될 수 있기 때문에 원하는 스타일링에 대해서도 미리 캡처를 해두시고 이야기를 나누고 진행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헬퍼 부분에 있어서 일반 헬퍼와 베테랑 헬퍼의 차이점이 뭔지 그것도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근데 가장 큰 차이점은 차량 준비와 운전이 정말 큰 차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일반 헬퍼님은 고객님이 준비하신 차에 같이 동승해서 이동을 하시고 촬영이 끝난 다음에 헬퍼님을 다시 샵으로 모셔다 주셔야 하는데, 베테랑 헬퍼님을 이용을 하시면 베테랑 헬퍼님의 차, 에스유브이급 차를 준비를 해주시거든요. 그 차에 타시면 돼요. 그러면 운전까지 다 해주시고 촬영 끝나고 어쨌든 의상을 반납하러 샵으로 오셔야 되잖아요, 고객님들도. 그럼 다시 같이 샵에 오셔가지고 함께 마무리를 해주십니다. 그래서 베테랑 헬퍼님은 사실은 저희 메인 헬퍼님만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정말 가장 경력 오래되신 분들에 한해서 구성이 되어 있고 마감이 빨라요. 그래서 좀 더 컨디션 좋게 촬영을 원하시는 분들은 베테랑 헬퍼를 정말 적극 추천드리기 때문에 늦지 않게 신청하시기를 바랍니다. 진짜 마감이 많아서 안 되는 경우도 진짜 많거든요. 이거는 진짜 거짓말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 꼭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생화부케 신청할 때 원하는 컬러를 고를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문의가 많으신데, 당연히 원하는 컬러는 이제 상담 시 이야기를 나누시면 되는데요. 저희가 생화부케 업체가 현재 기준으로 두 업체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선택을 해주시면 촬영 한 일주일 전쯤 이제 부케 업체에서 연락을 드릴 거예요. 그때 원하시는 부케 사진이 있으면 그거 보내셔도 되고, 원하는 컬러감이 있으면 그거 보내시면 맞춰서 제작을 해드리기 때문에 미리 이것도 좀 원하시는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해두시면 진행 수월하게 되실 거예요. 다만 제주는 수급이 육지와는 좀 다르기 때문에 동일한 꽃까지는 진행이 어려우면 전반적인 컬러감이나 스타일로 맞춰가지고 제작을 해드리니까 완전 동일하게 진행은 어려울 수도 있다라는 점만 미리 참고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빠르게, 자, 액세서리 대여가 되는지에 대해서도 문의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근데 액세서리는 저희가 처음 상담할 때 안내문 드릴 때 거기 기재되어 있는 부분이기도 한데 살에 닿는 액세서리는 제공되지 않습니다. 예를 들면 뭐 목걸이라던가 귀걸이라던가 이런 부분들은 제공이 되지 않으니 개인적으로 챙겨 오시면 되는데요. 목걸이는 뭐 어떤 드레스 입느냐에 따라서 보여서 괜찮을 수도 있지만 대부분은 안 하시는 고객님들이 좀 더 많은 편이긴 하니까 그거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귀걸이 같은 경우도 어떤 스타일로 촬영을 하고 싶은지에 따라서 준비하는 스타일이 달라질 수 있으니까 미리 그거 좀 염두하시고 준비를 해주시면 되고요. 아무래도 촬영 당일에는 좀 더 예민해질 수 있기 때문에 살에 닿는 액세서리는 저희 쪽에서 제공하지는 않으니까 이 부분 꼭 염두를 해주시고, 그다음에 간혹 티아라 대여가 되는지도 문의를 하시는데 제주도 이제 사진들 보셔서 아시겠지만 촬영 때에는 티아라를 사실 거의 하지 않습니다. 바람이 정말 많이 불기도 하고 대부분은 생화 헤어 장식을 하는 편이지 티아라를 꽂고 촬영하는 경우는 거의 없기도 하고요. 촬영 때는 저희가 고스품은 준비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뭐 베일이나 헤어핀이나 조화 화관이나 이런 부분들까지는 저희가 대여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그거는 크게 문제없이 진행이 가능하다라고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눈썹 문신이나 속눈썹 펌을 해도 되는지에 대한 질문들도 되게 많았는데요. 눈썹 문신 하셔도 되긴 하지만 진짜 너무 같은 일정으로 하면은 진짜 큰일 날 수가 있기 때문에 눈썹 문신은 정말 여유 있게, 뭐 이거는 뭐 굳이 제가 말씀드리지 않아도 어느 정도 아실 수도 있겠지만 좀 미리 하시는 게 좋고요. 속눈썹 펌은 저희가 처음에 안내 드릴 때 좀 부자연스러울 수 있으니까 속눈썹 펌은 안 하시는 게 좋다라고 안내를 드려요. 실제로 그렇기도 하고. 그런데 제가 최근에 들은 얘기이기는 한데 이게 만약에 좀 풀릴 정도의 시기이다 라고 하시면 자연스러운 정도의 C컬 정도의 펌은 하시는 게 더 나을 수도 있대요. 왜냐면 저도 해봐서 아는데 이게 풀릴 정도 되면은 속눈썹들이 진짜 말도 안 되게 풀려가지고 정리가 사실 잘 안 돼요. 그러면 그게 뷰러로도 잘 안 잡힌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시기적으로 좀 풀릴 것 같은 시기다라고 하시면 빡세게 올리는 펌 말고 C컬 정도로 자연스럽게 하시는 건 괜찮다고 하니까 그 부분은 참고해 주시되 오시기 전에 상담팀에 한번 언지를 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저희가 미리 한 번 더 전달은 해두거든요. 고객님 지금 속눈썹 펌은 하신 상태다 뭐 이런 것들. 그래서 저희 쪽에 말씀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헤어피스 관련한 질문들도 진짜 많은데요. 헤어피스를 추천드릴 때는 기장감 때문에도 많이 하시기도 하지만 대부분 머리숱 때문에 더 많이 하시는 것 같기는 해요. 그걸 더 추천드리기도 하고, 내가 머리숱이 많이 좀 없는 편이다 그럴 경우에는 제주도는 바람도 진짜 많이 불어가지고 볼륨도 많이 꺼지고 그러면은 이제 밑에 머리도 되게 볼륨이 죽으면은 한없이 진짜 낭창낭창 움직이거든요. 그래서 어, 헤어피스는 요즘에 진짜 많이 하시는데 내가 머리숱이 조금 없는 편이고 좀 연출을 예쁘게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경우에는 헤어피스 신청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미리 신청을 하셔야 되는 게 저희 쪽에 말씀 주시면 어느 정도 비슷한 컬러를 미리 준비를 해놔야 돼요. 그래서 그거 저희가 안내 드리고 있기 때문에 고민이 되시거나 염두하시는 분들은 늦지 않게 상담팀에 말씀 주시면 되고요. 연출비나 보증금 등의 비용이 발생되니까 그것도 한 번 더 안내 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그리고 아이가 있는데 헤어 메이크업 할 때 케어가 가능한지를 문의 주시는데 그 어머님 아버님 이제 돌잔치 헤매나 요렇게 많이 오시거든요, 요즘에도. 그럴 경우에는 그냥 촬영 헤어 메이크업도 그렇긴 하지만 여자는 신부, 뭐 엄마 이렇게는 시간이 좀 되게 많이 걸려요. 헤어도 시간이 많이 걸리고 메이크업도 기본부터 하느라고 시간이 많이 걸리는데 아버님, 신랑님 이런, 요런 분들은 한 삼십 분 이내 많이 걸려요. 삼십 분 정도고 그것도 이어서 진행되지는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시간적 여유가 좀 있거든요. 그래서 아이랑 같이 샵에 오시게 되더라도 케어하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으실 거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고 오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laughs> 이번엔 정말 빨리 끝났죠. 이번 영상은 아무래도 좀 추리고 추려서 정말 엑기스만 모은 질문들을 이렇게 빠르게 안내드리는 시간이었기 때문에 그 전에 영상들에 비해서는 훨씬 더 간결했던 것 같기는 해요. 그래도 내용은 정말 알차게 가득가득 차 있었으니까 궁금하셨던 부분들이 어느 정도는 해소가 되지 않으셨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베스트라고 해서 진짜 열 개만 꼽으려고 했는데 아마 보시다 보면 알겠지만 열 개가 넘은 것 같아요. 그쵸? <laughs> 너무 어려워. 열 개로 하는 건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질문과 답변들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저희가 라방은 원래 뭐 달마다 한 번씩 하긴 했었지만 이제는 정말 게릴라로만 여러분들을 만나게 됐기 때문에 언제 만날지 우리가 모르잖아요. 그래서 만날 수 있는 거는 아무래도 이 유튜브 영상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면서 제가 부지런하게 잘 찍어 보려고 합니다. <laughs> 오늘 안내드린 부분 말고도 사실은 정말 많은 질문들이 있고 그리고 고객님들도 정말 많이 궁금해하는 부분들이 많으실 것 같기는 해요. 그래서 그 부분들 생길 때마다 더 짧더라도 그때그때 놓치지 않고 잘 찍어가지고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언제나 관심과 사랑으로 지켜봐 주셔가지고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그거에 비해서 제가 너무 늦게 찾아와서 죄송합니다. 앞으로는 부지런하게 잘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럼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은 정말 텀이 길지 않게 거의 이제 일 년에 한 두 번 정도 이렇게 <laughs> 영상이 올라오긴 하는데 좀 더 횟수를 늘려서 좀 더 자주 다가가고 좀 더 가까이 있는 사람처럼 돼보려고 한번 노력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아직 구독과 알람 신청, 그 다음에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빨리빨리 눌러주세요. 여러분들. <laughs> 정말 말씀드린 것처럼 늦지 않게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궁금하신 부분들은 언제든지 카톡 채널로, 카톡 채널이 가장 빠르거든요. 카톡 채널로 문의 남겨주시면 저희가 빠르고 친절하게 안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정말로 이제는 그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진짜 감사해요. 여러분들 또 만나요. 안녕!